안녕하세요. 함께 산책하는 함산이입니다. 오늘은 산책 171일차인데요. 자, 보시면 오늘의 준비물 맨발 준비됐고요. 걸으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갈게요. 오늘은 제가 읽고 있는 책에서 나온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Park Dong-chang 작가님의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인데요. 거기에서 맨발 걷기로 치유된 유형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첫째는 병원에서 포기했는데 맨발 걷기를 통해서 기적처럼 치유된 사람이고요. 둘째는 병원을 나와서 맨발 걷기를 통해서 치유된 사람이고, 셋째는 병원 치료와 병행해서 맨발 걷기로 치유된 사람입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느 유형에 속하시나요? 저는 지금 현재는 두 번째에 속합니다. 병원을 나와서, 병원을 가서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말하자면 병원을 안 가고 맨발 걷기를 통해서 지금 치유되고 있는 사람이죠. 저는 몸의 병이 아니고 마음의 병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세 번째에 속했어요. 병원 치료와 병행해서 치유된 사람이었죠. 그때는 우울증 약도 먹고 상담 치료도 1시간씩 주기적으로 받고요. 그리고 걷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았었는데 예전에 제가 산후 우울증을 겪어봤고 또 치유돼 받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병원을 가지 않고 지금 해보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걷기에 예전보다 더 시간을 많이 쓰고 정성을 쏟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그냥 신발 신고 걷고였고 지금은 맨발 걷기를 실천하면서 치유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치유된 것 같은데 이 마음의 병이라는 게 몸의 병과 달리 이게 약간 언제든지 불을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는 불꽃 같아 가지고 계속 관리하지 않으면 또 어느샌가 그 작은 불씨가 커져서 활활 타오르는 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진짜 아침, 점심, 저녁 열심히 걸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걸으니까 확실히 좋아지더라고요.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어요. 하루에 몇 시간 이상 걸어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아침 먹고 30분, 점심 먹고 30분, 저녁 먹고 30분. <laughs> 그래서 하루에 총 1시간 30분 이상은 걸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제는 만보기로 체크해 보니까 한 13,000보 이상 걸었더라고요. 그렇게 걷고 나니까 정말 활력이 돋는 것 같고, 자꾸 제 주변 사람들에게 같이 걷자 걷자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맨발 걷기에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어제 저랑 또 걸었거든요. 제가 걷자 걷자 해서 어제 세 번째로 걸었었어요. <laughs> 걷고 계곡물에 발 씻고 이렇게. 그렇게 같이 하니까 정말 재미도 있고 목소리도 커지고 활력이 있어지고 몸도 더 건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분도 한 3일차 걷기를 하셨는데 첫날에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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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진짜 많이 들렸는데 어제 셋째 날에는 그 말이 거진 들리지 않았어요. 어느새 3일째 될 때 이제 좀 적응이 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 제가 너무 뿌듯했어요. 그분은 이제 허리 디스크 수술하고 계속 이제 신경통이 남아 있었는데 지금 계속 걷고 있어요. 지금도 제가 시간만 되면 걷자 걷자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laughs> 걷는 날짜를 점점 늘려보고 있어요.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세 가지 치유 유형 중에서 저는 현재 두 번째 병원을 나와서 제대로 말하면 병원을 가지 않고 이제 마음의 병을 치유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유형 중에 어디에 속하시나요? <laughs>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세 번째든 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맨발 걷기를 시작했다는 거고, 그리고 치유됐다는 거기 때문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그리고 어떤 질병이 치유됐다는지 이렇게 댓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이렇게 맨발 걷기 하는데 힘이 날 것 같아요. 치유된 사례를 많이 겪으면 겪을수록, 들으면 들을수록 이 맨발 걷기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서 더 재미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 정말 까치 소리가, 우렁차네요. 우렁차. <laughs> 까마귀 소리, 까치 소리. <laughs> 이게 새벽의 묘미인 것 같아요. 이게 낮에 오거나 저녁에 오거나 하면 저렇게 새소리가 많이 들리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새벽에 오면 저렇게 새소리가 많이 들리고 크게 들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소리, 숲의 소리 들으면서 천천히 걷는 거야. 지금 굉장히 천천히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렇게 까치발로 걸었다가 잇몸 우물거리며 걸었다가 황새처럼 걸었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걷기 유형으로도 걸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두꺼비처럼도 걸었다가. 그래서 맨발 걷기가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도 재밌게 맨발 걷기 하시길 바래요. 오늘 제가 정말 천천히 걸었나 봐요. <laughs> 벌써 여러분하고 걸은 지 8분이 지나가는데 땀이 잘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발바닥은 굉장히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몸은 지금 땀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저는 이 영상 끄고 한 20분 정도 그 이상 더 걷다가 아침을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매일매일 맨발 걷기 해서 치유되는 삶으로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요. 오늘 어제보다 더 건강하시고요. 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산이와 함께한 산책이었고요. 내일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